스토리 시장경제. 성공한 기업과 장수하는 기업. 살아남은 기업이 강한 기업이다. 장수기업은 경쟁과 혁신의 증거다. 강한 놈이 오래가는 게 아니라 오래가는 놈이 강한 거더라. 2006년 개봉한 영화 짝패에 나오는 대사입니다. 장필호가 정태수에게 말하는 이 대사가 많은 관람객들이 뽑은 명대사가 된 이유는 뭘까요? 아마도 우리 삶을 관통하는 절절한 깨달음이 담겨있기 때문일 겁니다. 현재 우리는 무한 경쟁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회가 발전하고 경제 규모가 확대되고 기술이 발달하면서 경쟁 대상은 많아지고 경쟁 속도는 빨라집니다. 기업 세계에서 경쟁은 나날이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심지어 기업에게 경쟁은 곧 생존을 위한 투쟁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기업에게 뒤처진다는 것은 곧 사멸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기업 세계에서 경쟁은 복잡하고 다양한 형태로 벌어집니다. 과거의 경쟁 상대가 동지가 되기도 하고 전혀 다른 분야의 사업을 영위하던 기업이 어느 순간 최대 라이벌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2000년대 중반에는 이런 문구가 유행했습니다. 나이키의 경쟁사는 닌텐도다. 넥슨의 경쟁사는 싸이월드다. 얼핏 보면 당초에 나이키와 닌텐도가 넥슨과 싸이월드가 무슨 상관인지 감이 잡히지 않습니다. 나이키는 대표적인 스포츠용품 브랜드, 닌텐도는 일본의 게임 회사니까요. 이는 단순히 산업의 분야가 아니라 여가 시간의 사용이라는 맥락에서 파악해야 합니다. 당시 게임기 붐이 일어나면서 많은 사람들이 스포츠를 즐기던 시간을 게임에 쓰기 시작했습니다. 이를테면 축구를 좋아하던 아이가 직접 공을 차기보다 게임기를 이용해 축구를 하는 시간이 늘어난 셈입니다. 그 전까지 전혀 상관없어 보이던 스포츠와 게임 산업이 고객의 중첩으로 자연스럽게 라이벌 구도를 형성하게 된 것입니다. 동일한 고객층을 가지고 있다면 자신들의 제품을 이용하는 시간이 많아야 경쟁에서 이길 수 있을 겁니다. 넥슨과 싸이월드의 경쟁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넥슨은 2000년 초반 온라인 게임 시장의 강자로 떠올랐습니다. 당시 넥슨은 월 정액제로 돈을 내야만 게임을 즐길 수 있는 여타 온라인 게임과 달리 게임 플레이어들이 무료로 게임을 할 수 있게 했습니다. 단 게임 내에서 게임 아이템을 유료로 판매하는 등의 소액 결제를 중심으로 수익을 올리는 부분 유료화 방식을 선택했습니다. 그 결과 넥슨은 유료 아이템 판매로 엄청난 수익을 벌어들였습니다. 부분 유료화 방식은 게임 플레이어들의 선택권을 넓혀줬습니다. 돈을 주고서라도 좋은 아이템을 갖길 원하는 사람은 유료 구매를 선택하고 좋은 아이템보다 무료 게임을 원하는 사람은 아이템을 구매하지 않았습니다. 당연히 넥슨은 여타 월정액제 온라인 게임들보다 훨씬 많은 플레이어를 유치할 수 있었고 이는 곧 넥슨의 어마어마한 수익으로 이어졌습니다.
그즈음 온라인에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던 토종 SNS도 있었습니다. 바로 싸이월드입니다. 싸이월드는 미니홈피라 불리는 자기만의 웹페이지를 만들어 사진과 글 등을 올리며 관리할 수 있는 사이트였습니다. 싸이월드의 주수입원은 도토리라는 유료 아이템이었습니다. 도토리는 싸이월드에서 캐시 역할을 하는 아이템으로 배경음악, 미니홈피 스킨 등을 구매하는 데 쓰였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싸이월드, 특히 미니홈피 관리에 시간을 쏟았고 이들 대부분은 도토리를 구매해서 자신들의 미니홈피 꾸미기에 열을 올렸습니다. 당시 10대, 20대 가운데 싸이월드를 하지 않는 사람을 찾아볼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당시 10대, 20대 가운데 싸이월드를 하지 않는 사람을 찾아볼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게임 회사 넥슨이 싸이월드를 경쟁 상대로 인식한 이유는 넥슨의 게임 플레이어와 싸이월드 유저가 동일한 연령대의 고객층이라는 데 있습니다. 자사 게임을 이용해야 할 고객층이 싸이월드 미니홈피를 관리하느라 대거 이탈한다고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로부터 한참의 시간이 흐른 지금 2000년대 중반의 경쟁 구도가 더는 유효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우리 모두는 알고 있습니다. 나이키와 닌텐도, 넥슨과 싸이월드의 경쟁 구도는 이미 무너졌습니다. 나이키가 닌텐도에게, 넥슨이 싸이월드에게 압승을 거두며 경쟁에서 승리를 거머쥐었습니다. 그리고 나이키와 넥슨은 현재도 성공한 기업으로서 세계 무대를 활발히 누비며 성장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산업 간의 경계가 허물어지고 경쟁 구도 역시 다변화됐습니다. 예전과 달리 1대1이 아니라 1대 다수의 경쟁 구도가 빈번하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 수많은 기업들이 경쟁에서 패배하고 시장에서 퇴출당했으며 몇몇 기업은 힘겨운 경쟁의 압박을 이겨내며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했습니다. 사실 이론적으로 어떤 기업이 좋은 기업인지 강한 기업인지 성공한 기업인지를 따지려면 많은 통계 수치와 전문적 자료를 이용해 조심스레 접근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굳이 이론적인 분석이 없더라도 우리는 좋은 기업, 강한 기업, 성공한 기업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현재 살아남은 기업이야말로 무수한 경쟁사를 누르고 치열한 경쟁에서 최종 승리한 증거 그 자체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오랜 기간 동안 사업을 영위할 뿐만 아니라 더욱더 크게 성장한 기업이 성공의 표상이 됩니다. 세계적인 대기업이 성공의 증거로 꼽히는 까닭이 바로 여기 있습니다. 작은 모자 가게에서 시작해서 전 세계 여성들의 로망이 된 샤넬이 그렇고 동네 작은 공장에서 일본을 대표하는 자동차 브랜드로 성장한 혼다가 그렇습니다. 시장경제의 중심 자유기업원.